흰색 대형 폐기물 차량이 인도 위로 올라옵니다. 차량이 후진하려는 순간 뒤쪽에서 초등학생 한 명이 걸어옵니다. 화물차는 아이를 발견하지 못하고 계속 후진하더니 그대로 덮칩니다. 오늘 오후 한 시 이십 분쯤 여덟 살 A양이 오 톤 생활 폐기물 운반 차량에 치여 숨졌습니다.
후진을 하는데 뭐 엄청 속도를 냈을 건 아니잖아요. 애기 비명소리나 이런 게 들었을 텐데.
A양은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변을 당했습니다. 차량은 페트병을 싣기 위해 분리수거장으로 후진하던 중이었는데 사십 대 운전자 한 명만 타고 있었습니다. 비상등이 켜지거나 경고음도 울리지 않았습니다.
운전자 현재는 한 명으로 하- 확인됐고요. 그 당연히 그 이 인 일 조로 운행을 해야 되는 그 규정이 있어요.
유족들은 막을 수 있는 사고였다며 분통을 터뜨립니다.
후진을 할 때는 분명히 직원들 두 명 타고 있을 거예요. 세 명 이상 타잖아요. 음. 그러면 두 명이 내려서 후진 봐야지. 음. 그대로 들어와 버리면.
경찰은 운전자를 입건해 자세한 사건 경위와 안전규정 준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JTBC 정진명입니다.